어, 오늘 본문 고린도 후서의 주인공은 사도 바울이라고 말씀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 사도 바울은 예수님을 만나기 전에는 이스라엘 사회에서 정말 잘 나가던 사람이었습니다. 종교적으로 그렇고요, 정치적으로도 그렇고, 그리고 사회적으로도 어떻게 보면 가장 완벽한 삶을 살았던 사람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어, 요즘 현대인들이 그렇게 갖고 싶어하는 이력, 스펙이 있지 않습니까? 아, 그 시대에 자기에게 맞는 정말 잘 구비된 스펙을 가지고 살던 인물이 바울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이스라엘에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신분인 정통 유대인이면서 베냐민 출신입니다. 또 학벌은 어땠을까요? 당시에 이스라엘 내에서 가장 존경을 받는 율법학자였던 가말리엘 그 문하에서 공부를 했는데, 요즘 말로 치면 최고의 명문대학교를 마친 그런 학벌입니다. 그 학맥을 기반으로 이스라엘 국민들의 존경을 한 몸에 받는 바리새인이 되었고 공의회 의원도 되었습니다. 부모님도 잘 만났습니다. 아버지가 원래 부자이셨는지 아니면 로마 제국을 위해서 어떤 큰 공을 세웠는지 바울이 태어나 보니 부모님이 로마 시민권자였고 또 이것은 상속되는 신분이었기 때문에 바울이 태어나면서부터 로마 시민권자였습니다. 바울 앞에서 자기 신분을 크게 자랑하는 사람들을 향해서 바울이 한 말이 있습니다. 나도 육체를 신뢰할 만하여 만일 누구든지 다른 이가 육체를 신뢰하는 것이 있는 줄로 생각하면 나는 더욱 그러하리니, 나는 팔 일 만에 할례를 받고 이스라엘 족속이요 베냐민 지파요 히브리인 중에 히브리인이요 율법으로는 바리새인이요 열심으로는 교회를 박해하고 율법의 의로는 흠이 없는 자라. 거의 완벽한 신분이었다는 얘기예요. 그 신분을 가지고 놀고 먹는 무의도식하는 사람이 아니라 자기 일에 또 온 힘을 기울이던 사람, 그분이 바울이었어요.
종교적으로 얼마나 열심히였는지 따라올 사람이 없었습니다. 바울이 신앙적 열심에 대해 이야기할 때 바울보다 자기네들이 더 잘났다고 자랑하던 사람들이 있었죠. 그들에 대해서 바울이 한마디로 일갈합니다. 그들이 그리스도의 일꾼이냐? 정신없는 말을 하거니와 나는 더욱 그러하도다. 여러분, 그러니 바울의 이런 조건들을 볼 때 그분을 향해 우리가 무슨 말을 더 할 수 있겠습니까? 그런데 그랬던 사람이 기독교 교회들을 핍박하기 위해서 예루살렘에서 다메섹으로 가는 노상에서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났습니다. 그리고 바로 그리스도인이 됐습니다. 그리스도인이 된 다음에 딸려 나오는 겉모습의 변화는 바로 이랬던 바울이 신분의 변화가 오는 겁니다. 빌립보서 삼 장 칠 절 팔 절에서 바울은 예수를 만난 이후에 자기의 변화된 신분에 대해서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나 무엇이든지 내게 유익하던 것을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다 해로 여길 뿐더러 또는 모든 것을 해로 여김은 내 주 그리스도 예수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하기 때문이라. 내가 그를 위하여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 배설물로 여김은 그리스도를 얻고. 예수 믿는 그리스도인이 되고 예수님을 얻기 위해서 그렇게 좋은 조건들, 자기의 신분, 학력 이런 것들을 예수 믿고 난 다음에 다 배설물로 여겼다는 고백입니다. 여러분, 예수를 믿는 건 믿는 거고 자기가 누리고 있던 것 그대로 가지고 믿으면 안 됩니까? 여러분, 예수를 믿은 것 때문에 뭐 여러분의 재산상에 무슨 큰 손실을 냈습니까? 예수를 믿은 것 때문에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어떤 사회적 명망을 포기해야만 했던 것들이 있습니까? 예수를 믿은 것 때문에 여러분이 어떤 사회적 지위, 신분, 시간, 재능 이런 것들을 좀 내려놓아야 할 것들이 있던가요? 우리가 사실은 대부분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예수를 믿는다고 하면서도 자기의 것 그대로 소유하고 믿으려는 것이 바로 우리들의 신앙 태도지요. 내가 가진 것을 포기하라고 하면 신앙을 포기할래? 지금 가지고 있는 이 소유를 포기할래? 그러면 우리는 차라리 신앙을 포기하지 가진 것을 포기하기는 쉽지 않습니다. 바울도 그래도 되지 않습니까? 그런데 바울은 그렇게 하지 않았어요. 또 바울은 교회 안으로부터도 공격을 받았습니다. 예수 믿고 교회 들어와서 목회자가 되고 전도자가 되었다고 해서 모든 교인들에게 환영을 받은 것만 아닙니다. 교회를 흔드는 거짓 사도들, 지도자들 또는 바울의 권위를 의심하는 교인들 중에는 자기네는 환상도 보고 자기네는 계시도 받고 하는데 바울은 그런 경험이 없다고 공격하면서 바울의 사도적인 권위에 도전을 하고 바울의 명망을 훼손시키려고 하는, 흠집내려고 하는 그런 교인들이 많았어요.
그런 공격에 바울이 오늘 본문 앞에 십이 장 앞부분에서 마치 남 얘기처럼 삼 인칭으로 말을 하지만 자기는 십사 년 전에 셋째 하늘에 이끌려 간 자라는 고백이 있습니다. 자랑하고 다니지는 않았지만 아주 강력한 영적 체험을 했다는 뜻이지요. 이런 영적 체험에 대해서 내가 부득불 어쩔 수 없이 자랑한다 말하면서도 이런 것이 진짜 자랑거리가 아니라 오늘 본문에서 바울이 뭐라 합니까? 자기는 자기의 약한 것들만 자랑하겠다 그래요. 우리는 어떻습니까? 우리는 자랑하라고 하면 자기의 강점, 자기의 장점 얼마나 자랑합니까? 내가 뭐 조그만 거 하나만 얻으면 우리는 자랑을 멈추지 않아요. 자기의 소유를 자랑합니다. 연륜을 자랑합니다. 자기가 얼마나 위대한 경험을 했는지, 자기 삶이 얼마나 잘 되고 있는지 이런 거 자랑하고 싶어요. 사람들은요, 자기가 스스로 자기의 단점이나 연약한 부분을 자랑하지 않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거 괜히 얘기 꺼냈다가 그거 들은 사람들에게 책 잡힐까 봐, 약점 잡힐까 봐 우리는 얘기하지 않아요. 그런데 바울은 오늘 말씀에서 약한 것들 외에는 자랑하지 않겠다고 선언을 합니다. 바울은 사회적인 신분이나 교회의 지위만 그렇게 된 것이 아닙니다. 다 버리고 열심히 선교하는 일에 매진하다 보니까 자기 몸조차 돌볼 수가 없었습니다. 몸이 만신창이로 망가져 갔습니다. 고린도후서 십일 장 이십삼 절 이하를 보면 바울의 몸이 얼마나 고생을 했는지 그 정황을 알 수 있는 말씀들이 있습니다. 옥에 갇히고 매도 수없이 맞고 여러 번 죽을 뻔하였다 그랬습니다. 유대인들에게 사십에서 하나 감한 매를 다섯 번 맞으며 그랬는데, 여러분 이 매질이 어떤 거냐면 그냥 엉덩이나 신체 어느 부위를 때리는 수준이 아니라 거의 죽을 정도의 매이기 때문에 서른아홉 대를 한 번에 다 때리는 것이 아니라 몇 대 맞고 그 죄수가 기절을 하면 다시 회복될 때까지 며칠 기다렸다가 몸과 마음이 조금 회복되면 또 때리고 또 기절하면 다시 회복될 시간을 줬다가 다시 때리는 거예요. 그걸 다섯 번 했대요. 세 번 태장으로 맞았다고 했는데 이 태장도 마찬가지로 고도의 매질인데 단 한 대를 가지고 죄수를 기절시키는 어마어마한 매질입니다. 배가 파선해서 죽을 뻔한 적도 있고 강도에게 위협을 당한 때도 있고 또 수고하며 애쓰고 여러 번 자지 못하고 주리며 목마르고 여러 번 굶고 춥고 헐벗었노라고 고백할 정도로 바울은 예수 믿은 것 때문에 혹독한 세월을 보냈어요.
그러니 언제 자기 몸이나 제대로 건강을 돌볼 수 있었겠습니까? 안 아픈 게 이상한 것이고 몸이 아픈 게 정상인 상황이에요. 바울은 이것을 오늘 본문에서 내 육체에 가시를 주셨다. 그러면서 그 육체에 들어온 가시가 사탄의 가사자라고 말을 합니다. 몸이 고생을 해서 아픈 것도 있고 그 과정에서 바울이 당시로서는 치료할 수 없었던 어떤 특정한 질병을 앓고 있었던 것이 분명해 보입니다. 그 바울이 어떤 질병을 앓았는지에 대해서는 학자들 의견이 분분합니다. 어떤 분은요, 사도 바울이 예수님을 다메섹 도상에서 만날 때 아주 강력한 볕에, 그 빛에 쏘이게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눈을 상해서 안질을 앓게 되었다, 이렇게 말하기도 하고요. 또 다른 의견은 바울이 간질을 앓았다 추정하는 분도 많습니다. 또 초대교회 교부 중에는 제롬이나 터툴리안 같은 분들은 바울이 선교, 전도하면서 너무 많은 스트레스를 받아서 히스테리나 우울증 혹은 편두통을 심하게 앓았던 것으로 보기도 합니다. 종교개혁자인 깔뱅이나 크리소스톰 같은 분들은 사도 바울이 아주 강력한 반대자들의 격렬한 공격을 받다 보니까 그 자체가 가시가 되었다, 이렇게 해석도 합니다. 바울이 무슨 병을 앓았는지 정말 궁금하면 지금 알려고 하지 말고요, 나중에 천국 가서 바울 만나 물어보세요. 어떤 병을 앓으셨었냐고. 아무튼 바울이 아픈 것은 분명했고요, 그 아픔이 얼마나 컸든지 육체의 가시라는 말을 썼는데, 여러분, 이 가시라는 단어가 헬라어로 스콜로프스라는 단어인데 말뚝이라는 뜻이에요. 우리는요, 뭔가 일을 하다가 뭔가 행동을 하다가 이 손가락에 정말 작은, 그래서 돋보기를 끼지 않으면 미처 보이지도 않는 그 작은 가시 하나만 껴도요, 그것 때문에 고통스러워하는데, 사도 바울은 그런 가시가 아니라 몸에 말뚝이 박혔대요. 말뚝이. 그러니까 엄청나게 크게 고통을 느끼는 아픔이었다는 얘기죠. 그러니 얼마나 낫고 싶어 했겠습니까? 아프면, 여러분 정말 아프면요, 아무것도 할 수 없고요, 빨리 낫든지 아유 빨리 죽든지 결정하고 싶은 그 마음이 드는데 지금 바울이 그런 상태인 거예요. 여러분, 바울은 아주 강력한 은사를 가지신 분이었죠.
루스드라에서 선교할 때는 나면서부터 걷지 못하던 사람을 고쳐서 걷게 만들어줬습니다. 그 지역 사람들이 이런 기적을 보면서 바울을 얼마나 위대하게 봤는지 마치 신으로 모시려고 하는 것 같은 행동을 했잖아요. 에베소에 가서 전도할 때는 바울이 손으로 놀라운 능력을 행사하니까 심지어 사람들이 바울의 손에서 몸에, 몸에서 손수건이나 앞치마를 가져다가 병든 사람에게 얹으면 그 병이 떠나고 악귀도 나가더라, 이렇게 말씀할 정도로 아주 강력한 신유의 은사가 나왔습니다. 마게도니아에서 전도할 때는요, 설교를 듣다가 졸아서 삼 층에서 떨어져 죽은 유두고라고 하는 청년이 있었는데 그 죽은 청년을 위해 기도해서 바로 살려내기까지 하지 않습니까? 얼마나 강력한 은사를 가졌는지 성경이 증언하고 있어요. 그러니 여러분, 바울이 자기를 위해서 기도 안 했겠습니까? 자기가 가진 은사와 능력으로 자기를 고칠 수 없었겠습니까? 병든 몸을 이끌고 전도하려니까 너무 힘들고 같이 다니는 일행들에게 폐를 끼치고 교회에도 덕이 되지 않는 것 같아서 정말 간절한 마음으로 바울도 자기의 약함을 고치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팔 절을 보시면 이것이 내게서 떠나가게 하기 위하여 내가 세 번 주께 간구하였더니 라고 말하는데, 여러분, 이 세 번이 아침에 한 번, 점심 때 한 번, 저녁 때 한 번, 이런 세 번이었을까요? 아닙니다. 정말 작심하고 오랫동안 열흘이든 스무 날이든 혹은 사십 일이든 주님의 치유하심을 기대하면서 세 차례나 그렇게 간절히 매달려 기도했다는 거예요. 아마도 주님이 십자가의 고난을 앞에 두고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실 때 땀방울이 핏방울이 되도록 기도하셨던 것처럼 그런 절박한 심정을 갖고 바울도 하나님 앞에 자기를 고쳐달라고 기도했습니다. 그런데 병을 고쳤을까요? 못 고쳤을까요? 그렇게 애끓는 심정으로 기도했지만 못 고쳤습니다. 남의 병은 다 고쳐주면서 정작 자기 병은 못 고쳤어요. 그런데 이 못 고친 후에 보이는 바울의 반응입니다. 안 나았다고 해서 상처를 받은 것이 아니라 오히려 은혜를 고백하지요. 주님의 응답을 받았습니다. 그 응답이 바로 구절의 말씀입니다. 나에게 이르시기를 내 은혜가 네게 족하도다. 이는 내 능력이 약한 데서 온전하여짐이라 하시니라 하신지라. 그러므로 도리어 크게 기뻐함으로 나의 여러 약한 것들에 대하여 자랑하리니 이는 그리스도의 능력이 내게 머물게 하려 함이니라. 바울은 아픕니다.
죽을 지경이에요. 몸에 말뚝이 박혀 있는 것처럼 지금 고통스럽습니다. 그래서 주님께 기도했습니다. 그래도 안 나았습니다. 그러면 우리 같으면 신앙을 포기할지도 모릅니다. 하나님을 원망하겠죠. 주변 사람들에게 스트레스가 가득 차서 얼마나 괴롭힐지 모릅니다. 그런데 바울은 그 아픔을 그냥 놓아두신 주님의 은혜를 생각하면서 오히려 자기의 이런 처지, 이 아픔을 은혜로 받아들이기로 했습니다. 자기가 손을 쓸 수 없는 그 아픔 앞에서 하나님의 강하심과 인간의 약함을 동시에 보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을 저는 오늘 본문을 뭐라고 제목 붙이고 싶냐면 역설의 은혜. 인간의 약함을 통해서 오히려 보게 되는 하나님의 강하심, 능력, 이런 것들을 보면서 바울은 그 아픔 속에서 내가 약한 그때의 강함이라. 강해서 강한 것이 아니라 내가 약할 때, 단점 많을 때, 병들었을 때 그때 오히려 강함이라 고백을 하고요. 이 고백 때문에 자기는 기뻐할 수 있게 되었다고 오늘 본문 십 절에서 말씀하시지 않습니까? 오늘 본문 외에도요, 사도 바울은 자신의 연약함을 깨닫고 주님 앞에서 자신은 아무것도 아니는 사-, 아니라는 사실을 종종 고백합니다. 그렇게 고백을 할 때 주님의 능력이 임하는 무수히 많은 경험을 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구 절에서 약함이 자기의 병든 것이 수치가 아니라 나의 여러 약한 것들에 대하여 자랑하리니, 약한 것, 병든 것을 감추는 것이 아니라 자랑하고 싶대요. 왜냐하면 그 모습이 자기가 사도로, 목회자로, 선교사로 사는 힘이 되었기 때문입니다. 강해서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약하니까 사는 거예요. 성도 여러분, 사도 바울이 일생 동안 하나님의 충만한 은혜를 항상 충만한 상태로 유지하면서도 위대한 사도, 목회자, 전도자의 길을 갈 수 있었던 것은 바로 그렇게 몸에 지니고 있는 육체의 가시 때문입니다. 몸속에, 정신 속에 말뚝을 박은 것처럼 아픈 그 가시가 바울을 바울되게 만드는 힘의 근원이었습니다. 이미 지난 일이기 때문에 만약이라는 가정을 할 수는 없지만, 여러분, 그래도 만약에 바울이 정말 몸을 고치고 건강했다면 어떻게 되었을까요? 하나님 은혜에 감사하면서 더 열심히 했을까요? 아픈 것 때문에, 이제 몸이 건강해진 것 때문에 더 감-, 겸손해졌을까요? 더 순종했을까요? 하나님 앞에서 더 당당했을까요? 많은 사람들에게 더욱 존경을 받는 인물이 되었을까요?
아닙니다. 바울 스스로의 진단에 의하면 자기의 삶을 돌아보고 전적으로 하나님의 은혜에만 의지해서 살아야 한다는 고백을 만든 것이 바로 자기의 약함이었습니다. 무엇 하나 부족함이 없던 분이었잖아요. 제가 스펙이 완벽하다고 그랬잖아요. 그랬던 사람이기 때문에 어떻게 되었을지는 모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사랑하셔서 자기에게 육체의 가시를 주셨다고 바울은 고백합니다. 자기의 약함이 자랑거리라고 고백합니다. 이 약점 때문에 언제나 바울은 하나님과 교회 앞에서 겸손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제 이야기를 말씀드려 죄송하지만 제 몸속에는요, 철로 만든 스텐트가 여섯 개나 들어있습니다. 이제 우리 교회에도 스텐트를 넣은 분들이 종종 있는데 뭐 보통은 한 개, 두 개, 이것도 참 위험한 상황이었겠죠. 그런데 저는 그게 여섯 개나 들어있어요. 아마 옛날에 의술이 발전하지 못했던 뭐 이십 년, 삼십 년 전이었다면 지금 여러분 앞에 서 있는 게 아니라 천국에 있었을 거예요. 그런데 아파 보니까 그게요, 꼭 나쁜 것만은 아니에요. 특히 신앙적인 면에서는 더욱 그렇습니다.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우리나라에서 제일 위급하게 죽게 만드는 일이 뭐 심혈관 질환, 뇌혈관 질환이지 않습니까? 방송을 틀면, 신문을 보면 건강과 관련한 프로그램들이 매일 나오는데 대부분 심혈관, 뇌혈관 얘기가 매일 나와요. 여러분, 이게 한번 병들면 오늘 자다가도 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 아내는 제가 자다가 숨이 좀 약해진 것 같으면 이것이 죽었나 살았나, 어, 제 코에 늘 손을 댄대요. 어떤 때는 느낄 때가 있어요, 손 댄 거를. 운동 조금 세게 하면 갈 수 있죠. 뭐 산에 오르다가 숨 한번 까딱하면 갈 수 있습니다. 화를 벌컥 내서 화를, 그 혈압을 한번 쫙 끌어올리면 갈 수 있어요. 그냥 곳곳이 지뢰밭입니다. 다 피해갈 수 없잖아요. 그래서 생각한 것이 오늘, 아니 지금이라도 주님 앞에 갈 수 있다는 이 확고한 신앙을 먼저 갖추어야겠다는 생각이에요. 지금 주님이 가자 하셔서 가더라도 미련 없이 주님 앞에 부끄러움 없이 갈 준비를 하고 사는 게 중요하겠다 생각해요. 사는 날 동안에 구질구질하지 않게 맡기신 사명이 있으면 다 하다가 가자, 이 결단을 매일 하도록 만들어주는 장점이 있어요. 그 약함이. 죽음이 먼 일이 아니라 오늘 코앞에 있는 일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강하심 앞에서 더욱 겸손해질 수 있어요. 이것이 육체의 가시이고 내가 지고 가야 할 십자가라는 고백을 만드는 거예요. 이런 아픔이 오기 전에는요, 아, 몇 살에 뭘 하고, 몇 살에 어디까지 가고, 몇 살에 무슨 학위를 받아서 어, 몇 명 정도 교회 되는 데서 목회를 하고, 이런 구상을 했는데 나중에 보니까 그게 하나도 중요하지 않아요. 주님이 이끄시는 대로 오늘을 지켜서 살자, 믿음 안에서 살자, 이렇게 고백하게 만들어져요.
그래서 육체에 큰 가시가 들어왔는데 이게 오히려 하나님의 은혜예요. 하나님의 겸손, 하나님의 높으심, 하나님의 강하심을 느낄 수 있게 해줘요. 성도 여러분, 오늘은 종려주일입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시고 골고다 언덕 위에서 몸을 찢고 보혈을 쏟으시기 위해서 예루살렘을 향해서 들어가신 날이 바로 오늘입니다. 사순절 마지막 주간, 고난주간을 맞으면서 예수님의 십자가를 생각하세요. 예수님의 십자가가 분명히 죽음의 형틀입니다. 약한 자가 지는 형틀입니다. 하나님이시면서도 예수님은 참 무기력하게, 무능력하게 십자가에 달리고 말았습니다. 지켜보는 사람들을 메시아로, 그리스도로 기대했던 사람들을 실망시키고 말았어요. 그러나 실망한 사람들은 십자가의 겉모습만 본 것입니다. 성경이 말씀하지요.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요 구원을 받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믿음이 없는 사람들이 십자가를 보면 형틀로만 보입니다. 아주 치욕스러운 도구로 보겠죠. 멀리 피해서 가야 할 길이라고 봅니다. 하지만 우리 믿는 사람들은 주님의 약함으로 지신 그 십자가 때문에 구원을 받았습니다. 영생을 얻었습니다. 천국 갈 길을 열었습니다. 역설입니다. 십자가라는 그 무지막지한 가시가 오히려 우리에게 생명의 길이 될 줄을 누가 알았겠습니까? 하나님이시니까 그렇게 하실 수 있었던 일인 줄로 믿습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가 살면서 겪는 인생의 고난들이 있습니다. 정말 사랑하는 사람과 사별을 해야 하는 아픔을 겪은 분들이 있어요. 사업의 큰 실패로 다시 일어설 수 있는 기력을 완전히 뺏긴 사람들이 있습니다. 사고로 신체에 큰 장애를 갖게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큰 병을 얻어가지고 그 병마와 싸우느라고 매일매일 고통의 순간을 지내는 날들이 있어요. 인간관계를 크게 훼손당해서 사람 만나는 일이 정말 두려운 분들도 있습니다. 우리가 겪는 이런 인생의 고난들이 축복이라고 말할 수는 없습니다. 뭐 이 고난이 무조건 축복이 되는 것은 아닙니다. 그 고난 때문에 좌절하고 불행한 삶을 사는 사람이 얼마나 많은지요. 그러나 여러분, 하나님의 자녀들에게는 그렇지 않습니다. 오늘 바울이 고백한 대로 우리를 고통스럽게 만드는 아픔, 마음에 말뚝을 박은 것 같이 아픔을 주는 일, 내 몸에 말뚝을 박은 것처럼 아프게 하는 일, 가정이나 일터에서 겪는 말뚝을 박은 것 같은 이 고통이 믿음의 시각에서 보면 가시지만 고난을 통해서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와 복을 받을 수 있는 길이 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을 믿는 믿음 안에서는 고난과 복이 은혜로 관계되어 있습니다. 우리를 고통스럽게 만드는 그런 가시들 때문에, 우리 인생을 누르는 십자가 때문에 자기를 불쌍하게 생각하고 하나님의 일을 할 수 없다는 절망감에 놓인 사람들을 많이 보았습니다. 하지만 믿음이 있으면 고난의 십자가, 내게 있는 가시를 통해서 자신을 돌아보고 주께로 더욱 가까이 가는 기회로 삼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바울을 보세요. 정말 약한 존재, 하나님 앞에 정말 무기력한 존재였지만 자신의 약함을 고백하고 약함을 자랑했더니 하나님이 오히려 더 강하게 역사하시지 않습니까? 고난으로 인해서 완전히 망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가시로 인해서 더욱 신실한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믿음의 사람들도 수를 헤아릴 수 없이 많습니다. 고난으로 인해서 하나님의 새로운 축복을 누리는 사람들이 지금도 많습니다. 오늘 성경 속에 바울을 보세요. 비록 육체의 가시를 가졌지만, 그래서 몸도 마음도 약해졌지만 이 때문에 하나님의 은혜를 족하게 받는 응답을 누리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능력은 약한 데서 온전하여지는 그런 깨달음을 얻었습니다. 약한 것, 단, 단점, 병든 것을 자랑할 수 있는 담대한 신앙도 얻었습니다. 우리 성도들이 겪는 인생의 아픔들, 가시들, 십자가가 결코 여러분을 주눅들게 하지 못하도록 담대한 믿음의 삶을 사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십자가를 통해서, 가시와 고난을 통해서 하나님의 위대한 능력과 복을 경험하는 은혜가 우리 성도들과 함께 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